안녕하세요. 닥터강 입시연구소의 강인규 입시연구소장입니다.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인생을 결정짓는 선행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 선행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하고요. 추후에 과목별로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. 선행, 대부분 학생들이 하죠. 하지만 누구나 하지만 잘하는 학생은 별로 없는 게 선행입니다. 이런 생각도 해요. 자, 고일 학생이 왔는데 막 선행을 어마어마하게 했대요. 그런데 실제 고등학교 가서는 내신도 안 좋고 실력도 별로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뭔가 비효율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죠. 자, 제가 과거 영상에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험은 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올렸었는데, 그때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첫 번째 중간고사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뭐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고요. 그리고 상위권일수록 그 비중은 더 커집니다. 뭐 수능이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? 근데 뭐 수능만 잘 봐도 좋은 게 지나갈 수 있지만 그거보다도 수시가 훨씬 더 유리한 포지셔닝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내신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어보면 선행을 하고 있는데 이 선행이 수능을 위한 선행이어야 될까요? 네, 그 아니라는 거죠. 바로 내신 성적을 잘 받기 위한 선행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. 자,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여러 과목 중에 무슨 과목을 가장 중요시해야 될까를 말씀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는 당연히 수학입니다. 두 가지 포인트에서 설명을 드리려 볼게요. 첫 번째는 내신을 잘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공부하는 내용이 내신에 그대로 직결되어서 문제로 출제될수록 학생이 유리하겠죠. 공부 내용과 시험 출제의 연관성이 거의 백 퍼센트로 유사도가 높은 게 바로 수학이라는 거죠. 그래서 시간을 허비하거나 이런 걱정이 적다는 거예요. 또 하나는 뭐냐면 고등학교 공부량 중에 가장 큰 게 수학이죠. 그렇기 때문에 수학을 잘하는 학생은 시간이 흐르면 나머지 기타 과목들도 수학 성적만큼 올라 있어요. 반대로요, 수학이 흔들리는 학생은 국어나 영어를 아무리 잘해도 시간이 흘렀을 때 수학 성적만큼 떨어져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런 면에서도 수학을 많이 공부해 놓는 게 가장 안전한 선택이라는 거죠. 다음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과목은 국어입니다. 대부분 영어를 생각하셨을 텐데 절대 아니에요, 영어가. 그 이유는 국어는 바로 도구 과목이기 때문이에요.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국어가 도구 과목이어서 뭐 도움이 되고 학생이 힘들어하고 이게 티가 안 나요. 왜냐면 공부량이 굉장히 적기 때문이라는 거죠.
또 양이 적다 보니까 과외 선생님이나 학원에서 다 전달을 해줄 수가 있어요. 근데 고등학교 때부터는 그게 아닙니다. 학생이 스스로 정보를 습득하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. 우리가 컴퓨터를 쓸 때 우리가 윈도우를 쓰고 있다는 생각조차 안 하죠. 그리고 갤럭시 핸드폰을 쓸 때 안드로이드 시스템 안에 있다는 것조차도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런 것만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중요도를 못 느낄 뿐이지, 이게 학생의 공부 효율성이나 시험 성적에는 아주 중요한 팩터로서 작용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으로 세 번째가 영어입니다. 영어는 실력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닌 상황이에요. 입시만 놓고 봤을 때는요. 수능에서 상대평가를 하지 않고 절대평가를 하는 게 뭐죠? 영어죠. 네. 그래서 상위권 학생들은 뭐 대부분 일 등급을 받고요. 올해 같은 경우는 십일 퍼센트인가 십이 퍼센트가 일 등급을 받았죠. 그러니까 변별력상에 어떤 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 특히나 성실하게 공부를 한 친구들에게는 더욱더 그렇겠죠. 조금 여담이지만 영어가 등급제가 제일 먼저 된 게 뭐예요? 사교육비로 나가는 지출이 일 등이라는 거죠. 수학이 아니라. 왜 영어가 일 등이죠? 학년이 낮은 그런 어린 친구들한테는 영어를 다 시킨다는 거예요. 영유 보내고요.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막 영어 엄청 엄청 시키잖아요. 근데 이제 뭐 중학교, 고등학교 가면 공부를 좀 한다 시키면은 시키고, 아닌 것 같다 그러면 뭐 좀 방치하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영어가 사교육비 지출이 일 위입니다. 어쨌든 그래서 영어가 절대평가 시스템이기 때문에 실제로 잘하고 못하고가 입시에서 큰 영향을 못 미쳐요. 학생에게는 좋겠죠. 잘하면 좋긴 하겠죠. 근데 우린 지금 입시를 하는 거잖아요. 그런 면에서는 영어 내신을 위해서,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영어 공부를 미리 해놓는 거지, 뛰어난 영어 실력을 갖추는 게 그닥 도움이 되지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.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하는 거다. 왜냐면 이제 영어 고등학교 내신 시험 문제를 보면 뭐 수준을 높게 낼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변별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교과서 안에서 외우기식의 문제들을 많이 내죠. 그렇기 때문에 미리 공부해놔서 다른 공부를 할 시간을 세이브하자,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으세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탐구 과목이죠. 문과야 부담이 좀 적으니까 상관이 없지만 이과로 진학할 학생들은 자기 진로와 연관 있는 과목들을 한 바퀴 정도 돌리기도 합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얘기한 것들을 순서대로 다 해야 되냐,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. 차라리 단계적으로 하는 게 학생에게 훨씬 도움이 많이 된다는 겁니다. 수학이 안 돼 있으면 나머지 시키지 마세요. 그게 차라리 나아요. 되지도 않는 거 뭐, 뭐 영어나 탐구 과목까지 싹 돌렸다가 고등학교 가서 뭐 수학 내신 삼 등급 나온다, 이런 게 진짜 많죠. 네, 남 얘기 아니에요. 뭐 고등학교에서 내신 사 등급, 오 등급 맞는 친구들 선행 안 한 친구들일까요? 네, 다 선행한 친구들이에요. 그런 점을 생각한다면 지금 말씀드린 자, 수학, 그 다음에 국어, 영어, 탐구, 이게 병행할 게 아니라는 거죠. 더 중요한 것도 안 돼 있는데 덜 중요한 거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런 것들을 중학교 삼 학년 초반에는 한번 점검을 받으셔야 되세요. 지금 메디컬 입시가 워낙 인기가 있다 보니까 초등학교 삼 학년이나 초오부터 많이 오세요.
그런데 늦게 연락 오시는 분들에게는 아, 늦어도 중삼 초에는 와라. 네, 왜냐면 그래야 일 년간이라도 고등학교 내신 시스템에 맞춰서 학생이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거죠. 자, 오늘은 선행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드렸어요. 그리고 자, 다음 영상에서는 과목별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려볼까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